네, 안녕하세요. 김재준 강사입니다. 2022년 김재준 단권화 행정학 커리큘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좀 생소하실 테니까 제 경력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행정고시 55회 합격했고요. 그리고 행정안전부, 그리고 울산광역시 등에서 한 8년 정도 공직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학력 관련해서 일단 제가 한국개발연구원하고 미국 미주리 대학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했어요. 이 과정 자체가 제 공직에 있으면서 정부 지원 유학으로 진행했고요. 그리고 일단 강사는 경력으로 수험생 합격으로 말씀하시면 되죠. 그래서 수험행정학은 수험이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 학문적인 측면과 그리고 실무적인 측면이 있죠. 그래서 수험적인 측면에서는 행정고시, 그리고 학문적인 측면에서는 국내 및 미국에서 행정학 전공, 마지막으로 실무적인 측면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중앙 및 지방에서 담당 사무관으로 근무를 했어요. 자, 행정학을 어떻게 접근하실지에 대해서 좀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행정학이라는 새로운 언어를 습득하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이해하시기에 좀 쉬우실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서 하나 말씀을 드릴 텐데, 잠시만요. 자, 그래서 일단 영어 단어가 하나하나 우리가 익숙해지려면, 예를 들어서 푸시라는 단어가 익숙해지기 위해서는 의미를 아셔야겠죠. 일단 의미를 아셔야 될 테고, 그리고 다양한 상황에서 자주 접해보셔야 될 거예요. 아마 이 푸시라는 단어는 우리 생활하면서 100번도 넘게 접해보셨을 거예요. 행정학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추가 경정 예산이라는 행정학 용어를 좀 가져왔어요. 일단 의미를 아셔야겠죠. 그리고 이 단어가 익숙해지려면 다양한 상황, 그래서 기본 강의나 복습, 문제풀이에서 자주 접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행정학 학습 방법은 먼저 의미를 이해하셔야 되고요. 자주 접하시는데 의미 이해는 우리가 입문 강의나 그리고 기본 강의에서 배우실 테고요. 또 다양한 상황에서 접해보신 부분은 기본서, 또 진도별 기출변형, 그리고 기출문제 등에서 접해보시는 방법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기출문제죠. 뭐 행정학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실제 수험행정학이 굉장히 좀 방대하다는 얘기가 많은데 그 범위는 기출문제가 이제 중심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기출문제를 어떻게 활용할까? 제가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 수험생 입장에서 강의를 들어볼 때 교재 부분하고 또 강의 내용 그리고 기출문제가 또 따로 가는 경우가 꽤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가장 초점 맞춘 게 교재와 강의 내용을 기출문제에 정확히 일치시키는 걸 중심으로 했어요.
자, 그래서 기출문제 활용한 이제 저희 기본서인데, 일단 제가 하나 가져왔어요. 파생적 외부효과라는 부분을 가져왔는데, 첫 번째 보시면 시장 실패를 교정하기 위한 정부의 개입으로 발생하는 의도하지 않은 효과나 부작용이죠. 이게 기출문제 나와 있던 파생적 외부효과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리고 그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것도 기출 선지표현을 그대로 가져왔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파생적 외부효과에 대한 어떤 사례가 나오죠. 이 사례 역시 제가 작년 지방 7급에 나온 사례를 그대로 가져왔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기본서만 보시면 기출문제를 그대로 다 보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시중에 나와 있는 진도별 기출문제집이 보통 많이 두껍죠. 뭐 행정뿐만 아니라 보통 1000페이지 이제 넘는 기출문제일 텐데, 제가 기출문제도 진도별 하면서 다 압축을 했어요. 그래서 주요 선지 위주로 압축을 했는데, 첫 번째 제가 문제 보시면 애덤스의 공정성 이론에 따르면 이래 됐죠. 그래서 공정하다, 불공정하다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이게 정답 선지였어요. 그때 정답 선지로서 공정하다, 틀린 표현이겠죠. 그래서 이걸 문제를 만들면서 맞는 표현도 가져왔죠. 불공정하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출문제를 다 압축을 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결국은 우리가 시험장 가서 볼 거는 이렇게 전체 전범위에 대한 문제가 되겠죠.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해설이 너무 많게 되면 보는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한 페이지에 문제를 한 5문제 정도 해설도 간단하게 달아서 빨리빨리 많이 볼 수 있게끔 교재를 다 구성했어요. 전체 강의 방향은 분량은 줄이고요. 기본서도 제가 300페이지 정도, 문제집도 200에서 300페이지 정도. 이 분량이 이 정도밖에 안 되지만 전체 제가 반영한 문제는 1000문제가 넘을 거예요. 그리고 기출문제 해독은 늘린 방향으로 제 커리큘럼 따라오시면 10회독 정도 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요. 전체적으로 행정학 합격권 점수에 빠르게 접근하시는 게 이번 제 강의 커리큘럼의 목적이에요. 자, 이제 제가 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 30일 완성 과정이에요. 10회독 커리큘럼인데 이론 강의 때는 기출문제 지문과 동일한 300페이지 내외 단권화 과정이고요. 그래서 이때는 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1회독 하시고요. 복습하면서 2회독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면서 기출문제 압축도 1회 정도 읽어보셔야 돼요. 두 번째는 제가 진도별 기출문제 풀이할 텐데 이때는 이제 기출문제 좀 압축을 해놨죠. 압축한 1200문제를 푸시면서 기본 이제 이론편도 이해도 하시고요. 이 내용도 한 번 더 보시는 거죠. 이해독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실전 이제 문제 풀어야 될 텐데 최신 기출문제 500제와 동형 모의고사까지 이어질 거예요. 이 과정에서 마찬가지로 이론편 1회독, 기출문제 2회독이 되는 거죠. 그럼 전체 다 대보시면 한 10회독 정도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강의에 포함된 걸 좀 말씀드릴게요. 기본적으로는 행정 실무 사례가 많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험 경험에 근거한 공부 팁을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포함되지 않은 게 정치적인 내용은 포함이 되어 있지 않고요. 그리고 근거 없는 쓴소리도 좀 빠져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마치면서 말씀드릴 것은 행정학 점수를 빠르게 획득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다른 과목을 공부할 여유도 있겠죠. 그래서 행정학만 무조건 고득점 하신다고 해서 수험생활을 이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제 전체 방향도 30일 이내 행정학을 빨리 점수 획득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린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